전국에 계시는 애석인 여러분, 제가 용인시까지 올 때는 생각하는 게 있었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 홍 회장님께서 애장하고 계시는 이 작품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한 십분의 일 정도 보여드렸습니다. 일 부로 끝나고 이 부 스테이지가 따로 있습니다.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남한강 미석으로서 요 단에다가 경이, 펴기 나오기 힘듭니다. 이렇게 각이 뒤도록. 수반을 맞추니까 직사각 수반밖에 안 맞아요. 근데 모든 수반은 정사각이거든요.
네.
그래서 요걸 따로 기계 수반이지만 요걸 맞추기 위해서 요 수반을 산 겁니다.
두 자, 두 치나 되겠는데요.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요 성명은 심무일경, 마음으로 보는 아름다운 경, 미석이니까.
자, 부연 설명 들어갑니다.
네.
여러분, 남한강 미석인데요. 이렇게 단이 나오지를 않습니다. 미석이 한 삼십 가지가 넘습니다. 여러분, 무섭게 보지 마세요. 남한강 미석. 왜 힘들다고 그러냐면은 이게 결이요, 이렇게 엉켜 있습니다. 미석이. 시루떡처럼 수십 가지가 엉켜 있습니다. 그게 어떻게 단이 나오겠습니까? 만들지 않고서는. 그러나 이 작품은 자연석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의미가 심장하다. 여러분께 추천하다. 마음껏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요게 또 뒤에 경 올라가는 단이 또 이렇게 계속 있고, 예.
그렇습니다. 오케이. 이게 결이 겹겹이 쌓이는데 어떻게 이렇게 구성이 되겠습니까? 신의 작품 사람 같으면 하지 못합니다. 자, 이게 단이 그때 보세요. 여기서부터 올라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단이 여덟 단입니다. 쉽지 않아요. 자연이 아니면 힘든 구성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밑에서 보면 그 단이, 물, 물단도 여기에 지금 이렇게 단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낮게 올라가는 단이. 그리고 보통 물이 흘러내려야 되는데 물이 고여 있습니다, 이건. 예.
이 정도 되면 호수경이라고 해야 맞아요. 경. 예, 경.
예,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풍광이 좋으니까요.
예.
그냥 물만 고인 것은 우리가 물고임석, 호수석 그러죠.
그렇죠.
이거는 경까지 하나 더해져서 그만큼 희소성이 강하다.
예. 미석에서 나오기 더 힘든 거죠.
아, 힘듭니다. 미석은 결이 엉켜있기 때문에.
미석은 그림만 보는데, 예, 예.
그럽니다. 예, 예.
자, 요거는 제가 예전부터 아껴서 제가 꼭 안방에 갖고 있던 돌입니다. 이거 물이 많이 고입니다. 하리마스에서 유-, 이런 곡선 수반이 많지 않은데 이것도 일대 겁니다. 할아버지 때.
그래서 요거는 천수비담, 하늘에서 물이 고여 있다. 그래서 그렇게 이름을 붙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선명과 잘 어울리는 작품인데 후학들을 위해서 약간 부연 설명 한번 할게요.
예. 네.
이런 작품이 쉽지가 않습니다.
그렇죠.
왜 그러냐 그러면 대부분 앞을 가려버리는데 그건 안 됩니다.
예.
그건 이제 수석 범죄 못 더라고요. 앞은 낮춰주고 경이 뒤에 나와. 이건 딱 그걸 우리가 필요로 한 거죠.
지금 아래에서 보시면 여기도 계단이 뒤에 봉이 있습니다.
어,
낮은 봉이 이렇게 또 이렇게 있습니다.
어,
뒤에.
오케이.
예, 예.
우리 담수가 호수의 물량으로 담수라고 그러는데 상당히 많이 고입니다.
예, 예. 예.
자연석이고요.
이게 사실은 제가 아끼는 돌이지만 요거에 단이 있습니다. <laughs> 이 단에 제가 공자 선생님을 올려놨습니다. 이렇게. 하리마 수반데 옛날 꼴통입니다. 이건 아주 구하기 힘든 건 구해서 이렇게 맞춰놓은 겁니다.
어. 이게 요 상단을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데, 잔잔한 물결 모양 아닙니까?
예, 그래서.
요 부대물을 떼어내더라도
네, 단이 아주 또 기가 막힌 단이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밑에서 보면 단이 기가 막히고, 그 단이 그냥 된 게 아니라 이렇게 층이 있는 단이죠.
그렇습니다. 바로 그겁니다.
예, 예.
여기하고 매칭이 되죠. 물결 모양하고.
예, 그래서 계속 올라가는 단으로 치면 많이 올라가죠, 단이.
사실은 이 부분이 왜 형성됐을까? 이제 그걸 부연드리는데 여기가 아주 강한 부분입니다. 예, 강함.
예, 그렇죠. 예.
여기도 강하지만은 병도 다이아몬드가 십 도인데 이게 칠 도라면 이건 이제 팔 도쯤 되겠습니다.
예,
이것이.
예, 예.
그래 남아있는 거예요. 여기가. 이 부분이 강합니다. 여기 가치가 여기가 다 합축돼 있어요.
예. 앞면도 좋고.
배들이가 여러 번 쉬어 감았어요.
예, 배들이도 이렇게, 예, 예, 예.
그것이 이겁니다.
뒤도 또 이렇게 또, 예.
그렇습니다. 예, 유연하게. 자, 요 걸작이 또 하나 있는데, 이거 해석이죠?
예, 여기 이제 풍도에 나온, 예, 풍도에서 나온 일도석입니다.
해석. 오케이.
그래서 이건 제가 이제 어떻게 구하게 됐냐면 어느 가게를 갔더니 수석 가게에 있더라고요, 이 돌이. 그냥 거기서는 가치를 이렇게 중요하게 여기지 않고 제가 물어보니까 풍도에서 이 큰 좌를 구해가지고 음.
예.
보니까 이게 일도석이라 뚜껑이 있을 것 같다. 그래서 이 사람이 육 개월 동안 그 풍도 바다를 헤맨 거예요. 그런데 다행히 육 개월 뒤에 팔 킬로미터 떨어지는 뚜껑을 찾은 거예요. 예.
아, 팔 킬로미터.
팔 킬로미터 떨어지는. 그래서 이렇게 써놨습니다. 쌍일도석. 그래서 제목은 인연. 만났으니까 인연. 헤어짐과 만남. 그래서 그렇게 성명을 해놓은 겁니다. 그래서 좌가 육 개월 소요. 우는 팔 킬로미터 떨어진 점에서 만나는.
어.
음.
이게 이제, 이렇게 우리가 일도석 그러면은 시청자분들 수석들이 저한테 꼭 연락이 와요.
예. 예, 예.
그, 일도가 뭐냐 그러면 제가 부연 설명 드릴게요. 일본도, 니폰도라고 그러죠. 우리가 사무라이석으로 잘라내버린 것 같다.
예, 니폰.
이제 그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니폰도라고 우리 그러는데, 일도석.
예, 그렇죠.
이게 저는 풍도를 여러 번 가봐서 얼른 알아보는데 쉽지가 않습니다.
네. 네.
결이, 예, 결이 다 나와 있죠, 이렇게.
해석이 이 정도 사이즈가. 오케이.
예, 예, 결이.
그리고 이제 이게 그냥 갈라진 게 아니라, 그렇죠.
예. 인위적인 것 같으면 매끄럽죠.
예.
예, 근데 요건 결이 다 살아있습니다.
만약에 조석 같으면 이게 우리가 보통 이게, 그렇죠.
예. 여기 다 화면에 보이네요, 결이. 예, 예, 그렇죠.
조직을 보고 조석을 잡아내는데 이거는 물결 모양으로 그대로 자연 토파 형상이라 그 말이에요.
예, 예. 그렇죠.
오케이. 그래서 뚜껑도 마찬가지예요. 뚜껑도.
예, 똑같아요, 똑같아요.
맨진맨진한 것이 아니라 이게 자연스럽게 이탈돼 나간 그것을 입증해주는 그런 대목입니다.
예, 예, 예.
이렇게 보시면.
그래서 이제 벼락을 맞춰 일 도가 됐다.
예, 그렇죠. 예, 이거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바닥이 만약에 맨질맨질 하다면 의심이 가죠.
그렇죠. 예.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렇게 똑같습니다.
이게 이제 왜 좀 내려갔냐면 여기 끝이 얇아요. 그래서 넘어져요. 그래서 약간 묻었습니다. 맞추면 똑같습니다. 크기는.
채워서 뚜껑을 덮으면 똑같다.
예, 더 똑같아요.
그 말씀이지.
예, 사이즈 똑같고.
오케이.
그리고 이제 이게 또 하나 매력은 그냥 밋밋하지 않고 이렇게 뭐가 좀 나오니까요. 형상이. 예.
예.
그래서 아주 좋습니다.
흔히 볼 수 없는 그런 작품이죠.
예, 예,
예. 이거는 상당히 강질인데, 예.
예. 예. 이게 포탄돌입니다. 아주 오석으로서는 포탄이 아주, 예. 음, 잘 나왔죠.
이 강질에서 이런 형상, 이런 물고기가 나오다니.
요건 제가, 제가 제목을 무향담호, 음. 무향담호라고 해서 그리운 고향, 가슴에 비를 담다. 그래서 무향담호라는 성명으로 제가 이걸 바라고 있으면 하, 비가 내려서 담이 보이고 고향의 어떤 그런 그리움. 예, 그래서 무향담호라고 했어요. 이게 딱 한 점을 제가 보여드릴 게 있는데 요거보다 요겁니다. 어느 분이 요걸 매석을 하려고 왔었어요. 근데 이건 제가 안 된다고. 자, 분명히 앞면을 보셨죠? 저를 따라서 보십시오. 이건 앞뒤가 경이 기가 막힙니다. 그래서 누가 이 얘기를 듣고, 자, 뒷경 한번 보십시오.
어, 앞뒤가 따로 없네.
음, 앞뒤가. 예, 예.
예.
그래서 그걸 살리기 위해서 저 수반을 제가 어렵게 구해서 앞뒤를 맞춘 겁니다.
수반이 상당히 가치가 있는 수반이네.
예, 예, 예. 저것도 일본 수반입니다. 원래는 이게 앞이 돼야 되는데 이게 약간 돌았기 때문에 저걸 앞으로 쓴 겁니다.
그런 것 같아요. 예.
다솔 김종석 씨라고 고인 되신 분인데 예전에 그 세금정 자택에서 제가 선물 받은 돌입니다. 이거 한번 보십시오. 봉하고 단 기가. 그렇죠.
참 어려운 작품이죠.
예. 이게 홍도돌.
이렇게 알고 돌을 감상해야 되는데,
예. 음.
이것도 색상을 브라운 톤으로 맞췄네.
맞췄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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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추야미단이라고.
이거는 이렇게 벚꽃이 아닌데.
예, 예. 그렇게 올려서 하면, 와. 이 경도 좋고, 바닥도 좋고.
이거는 명석을
예. 그래서 요 수반을 맞춘 겁니다. 요 세 개. 그래서 태산고봉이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대상
규화 옥입니다. 규화석.
규화석.
이게 옥입니다. 옥. 이렇게 경이 잘 나올 수 없어요.
옥이면 비싼데 우리가 여러분 가격 얘기를 안 되겠지만은 이해를 돕기 위해서 가격을 말을 했는데 저도 처음 봅니다, 사실.
예. 비싸죠. 예, 예. 예.
이야.
바닥 좋습니다.
허허. <laughs> 밑자리가 더 좋네.
예, 더 좋죠. 그냥 올려놔도 돼요. 그런데, 예.
세상에 옥이 이렇게 나와버리네. 내가 지금까지 옥은 헛것받는 모양이네. 역동성이 대단한데요. 살아 움직이잖아요.
대단하죠. 예, 예. 살아 움직이죠.
아, 이거 뭐, 뭐 장난이 아니네. 우와, 이거 뭐, 뭐 이런 들이 다 있어. 이게 뭐, 뭐야. 이야, 이거 여러분 이거 보십시오.
바닥에도 되는, 바닥에.
원 없이 구경하십시오, 여러분.
예.
사실 만나기 힘듭니다. 옥입니다, 여러분. 이건 조석이 아니에요, 여러분. 옥입니다. 자연 천연 옥. 솔직히 말해서 이런 건 저도 처음 보네.
그래서 평바닥에 그냥 세워놓으면 되는 거거든요.
뭔 이런 게 다 있어. 그러니까 우리가 매료가 되죠.
예.
어?
제가 하겠습니다.
이게 흐흐. 근데 어째 그것도 숨겨놨어, 이렇게.
근데 이제 고수 들어와서 찾더라고요. 이렇게 숨겨놔도 다 보더라고요.
이야, 이게 뭐야.
그 다음에 이제 요것도 재밌어요. 이거 옛날에 이제 신라 수석이 가지고 있던 돌인데, 경이. 결이 수억 년에 비쳐서 이렇게 만들어졌다는 게 이렇게 연출됐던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요 세우는 데까지 시간이 한 삼 년 걸렸습니다. 삼 년. 수반까지 맞추는데.
이런 거 한 잔 보려고 여기까지 왔어. 기상이 죽여집니다.
예, 용이 올라가듯이.
수반도 하얀색으로 해놨고.
예, 하얀색으로 해놨죠.
삼단은 이게
예, 삼 단으로. 그게 올려있을 때 보면 기가 막힙니다. 투도 보이고 중간에. 이렇게 보시면 몇 개 나오잖아요. 이쪽에도 저쪽에도 있고. 이것도 이제 남한강 천하일경이라고, 이건 또 책에 몇 번 실렸던 돌입니다. 요거는 제가 바닷돌 같은데 오래전에 고가로 산 건데 너무 빛깔이 아름다워서, 단도 있고 경이 아름다워서.
바닷돌 아니고, 이건 바닷돌 아니고, 이건 예, 강돌이야.
그래, 강돌 같아요. 예, 예. 자연 그 아름다운 선이라고 제가 해놓은 겁니다.
내가 보기에는 탐도 경을 봐도 단양돌이야.
예. 그렇죠. 그런 쪽도 가능해요.
단양. 예.
근데 이 가게에서 파는 사람이 바닷돌이라고 저한테 판 거예요.
이거는 정말 귀한 작품이에요.
예. 그 사람이 어떻게 나오는지 이걸 세워놨었어요. 세워놓은 걸 갖다 제가 눕힌 겁니다.
이거, 예.
밑에 보면 단이 많이 나오거든요.
이거는 단양에 나오는 이거 옥석입니다.
음.
이거 아주 좋아요.
예, 그렇죠. 단양 옥석에, 예, 예.
아주 좋아요. 이거.
그리고 이렇게 나오기 쉽지 않습니다. 여기.
이게 십몇 년에 한 장이면 꽤 비싼 돈이거든요.
지금도 진짜 만나면 이런 거 비싸요. 아이고, 그런 거 없습니다. 그나저나 연출 비용만도 부대물이 엄청나지.
아, 그리고 요거는 하나 꼭 소개를 할게요. 우리나라 서양화가 홍대 십오 인 중에 한 사람이에요. 네. 내가 이 돌을 줬더니 요걸 자기가 괴사목을 해서 낙관 찍어서 보낸 겁니다.
아, 나이를 먹어서 고사돼가지고 자연적으로 억지로 삶거나 한 것이 아니고 고사됐기 때문에 벌레도 안, 먹, 안 먹고 이게, 예, 썩지도 않고
예. 여기 낙관까지 찍어서 그, 예, 안 먹고, 예, 예, 예. 그래서 종이가 호수가 결이 있습니다. 또 이게 결.
작지만 큰 기쁨을 주는 이게 바로 산수경석입니다.
예. 예, 예. 예, 예. 산수경석이 작아도.
예, 오케이.
요 물이 많이 보여요. 제가 아까 조금만 뿌렸는데.
교과서 같은 작품입니다.
예, 예.
산수경석. 수반도 구하기 힘들 텐데.
힘들죠. 예. 그리고 요 옆에 면이 결입니다. 다 결. 예, 예, 예.
아, 오케이.
봉이 있고, 주봉이 있고. 그래서 이걸 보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고수는 아무리 오더니 한참 서 있어요. 그래서 요 끝에도 뭐 봉이 하나 또 있습니다. 주봉, 소봉 옆으로 해서 여기 지금 이렇게 돼야 돼요. 이렇게.
저희들이
예, 남한강 오리지널.
여러분 카메라 포커스를 저희가 이제 멈출 수밖에 없는 것이 여러분 공부 안 하시게요.
네.
우리가 산수경석이라 했어. 산수경석이라는 것은 한자로 풀이를 해볼게요. 매산자, 물수자, 백경자, 도석자에서 산수경석인데 보세요.
이쪽 끝에 봉이 하나 또 있습니다. 여기. 응.
흐름, 주봉, 그 옆에 좌측으로 부봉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능선. 우리가 풍수학적으로 좌청정 오백 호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다 갖췄어요. 그리고 또 밑에 내려오면은 호수가 있어요.
네, 호수도 있고.
네, 그리고 배들도 있고요.
네.
파장이 이렇게 있습니다. 밑자리 반듯하고.
낮은 수반을 썼죠.
이렇게.
원래 단 봉이 나오기 힘들거든요.
힘들지.
예, 예. 다 자연 그대로.
음. 이거 대칭이 참 좋네.
예, 예, 예.
네, 대칭이 좋아.
봉이 있고, 이게 이렇게 작아도 제가 천하제일경이라는 이름을 붙였습니다. 음. 그게.
그거 적다니까?
예, 이거 절단해요. 그 갯바위가 너무 좋아서. 이것도 재밌어요. 작아도.
여러분 이제 정리를 해드릴게요. 무조건 이제 찍기만 다 중요한 것이 아니라 덕산하고 수산이 뭐가 다른지 하고 많이 질문하시는데, 덕산은요 붉은 빛이 많이 납니다. 수산은 살짝 석질이 강하게 하면서 까만 빛이 많이 납니다. 그렇게 구분하시면 되겠습니다. 맥락은 비슷합니다.
요거는 이제 제가 왜 아끼는 돌이냐면 서움에 서움이 또 만들어진 겁니다.
음,
그래서 몽유도원이라고 했습니다. 이름은 몽유도원.
참 좋은 말씀이죠, 몽유도.
음, 단이 아주
예.
단도 멋있거든요. 이 배들이를 안고 있어요.
예.
배들이를 안고 있어.
위에 또, 단 위에 또 봉이, 여러 봉이.
그지? 어.
예.
이거는 이제 여기서부터 그냥 간단한 봉이 아니라 이때 보면 단이 여기서부터 여러 겹이 있어.
예, 여러 겹이죠.
이렇게. 이것보다 이제 우리가 떡석이라고 많이 그러는데, 남녕에서는 이런 게 어디가 많이 나오냐면 전주천에서 옛날에 고가로 많이 거래가 됐습니다. 떡석 이게. 떡석이 아니면 이런 현상이 나오질 않아요. 이렇게 한 겹이 붙어지고 또 한 겹, 겹겹이 쌓인 것보다 떡석이라고 그래요. 이것이 한 겹 나가고 나가고. 근데 이 부분이 압권입니다.
위에 또 봉이 여러 분이, 예.
이 부분이 압권이야.
봉이 여러 봉이고.
이게 봉이 여러 봉이 나올 때까지 이렇게 한 덩어리가 나올 수가 없는데 떡석 아니면 나올 수가 없어. 한 겹 또 떨어지고 한 겹 떨어지고 하다가 강한 부분만 남은 거예요.
이제 뼈대만 있지만 너무 잘 나와 있어요. 앞에도 이렇게 휘감고, 뒤도 이렇게 되고, 주봉이 높고, 좌봉이 낮게 이렇게 경계가.
예. 이게 출신은 남한강인데 이게 사실 계곡돌입니다.
예.
근데 수마가 좋아요. 아주 좋습니다.
예, 예. 그래서 변화의 세월이라고 제가 성명.
예, 예. 옳지. 예, 이렇게 여기가 압권입니다. 이 대부분이 이렇게 흐름이 너무 좋습니다.
예.
이 강질인데 경도가 상당히 좋아요, 여러분.
예, 강하죠.
이게 입자가 굵을 뿐이지 석질이 약한 거 아니에요. 엄청나게 강합니다. 입자가 원래 모래가 굵어. 이거는 쇠모래고요. 가는 쇠자를 써서 쇠모래입니다. 근데 쇠모래고 이거는 엄청 강합니다. 거친 것이 아니에요. 입자 자체가 굵은 모래로 구성이 됐다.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만든 것이 아니고 자연 현상 그대로입니다.
또,
이런 게 소중하지요. 보시죠. 자, 또 건너갑니다.
요거 이제 아래에 보면 투가 있습니다. 밑에서 투인데, 예, 예.
음,
이게 원래 살짝 올려놔야 되는데 이게 이제 그동안에 내려왔어요.
모래는 물 뿌리면 주지 않습니다. 원래.
예, 예. 그래서 좀 내려왔어요.
예.
이것도 남한강 돌인데,
지금은 남한강에 가도 쪼가리도 없습니다, 여러분.
예.
예. 이럴 때 많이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봉도 있고, 골도 배 있고, 예.
예, 골도 배이고.
수문도 있고, 예.
예, 예. 다 있습니다. 있을 거예요.
예. 이게 메리트가 상당히 강한 작품입니다.
예.
오케이. 층이 아주 아름다운데,
예, 예, 예. 남한강 돌. 예.
음, 이거 상당히 해묵은 돌인데 보니까, 예, 아주 고태미가 납니다.
예, 예. 기본 돌이죠. 그래서 여기 수반을 또 이 색을 맞추려니까.
저희들은 이게 약간 다크 브라운 색인데, 그래서 요 색깔을 예, 그렇게 맞췄다.
예, 예. 그래서 그렇게 맞췄죠, 제가.
예, 예.
예, 예.
자, 이것도
자, 이게 이제 제가 아끼는 소장석인데,
어, 범상치가 않습니다. 벌써 강질인데 이렇게 반이 <laughs>
예, 예. 이게 영흥도 돌입니다. 영흥도.
영흥도, 인천 쪽에 영흥도.
예, 예, 인천. 예, 예.
근데 이게 메리트가 뭐냐 그러면 장점이 주봉에서 흘러내리는 능선이 한번 감아주고 또 감아주고, 이야, 여기까지.
예. 예. 음, 그 앞에 또 단까지.
그렇죠?
예, 예.
감도 여러 개입니다.
예, 예.
용돔이랑 용용자 머리 두 자를 써서, 예, 용머리다.
예, 그렇죠. 예, 예.
근데 거의 흡사합니다.
예, 예. 그래서 저 수반을 또 맞춘 거예요. 저 색으로.
그것을 지금 우리가 높이 산 거예요.